잠결에 목이 말랐습니다. 물 한 잔이면 충분하겠다 싶어 캄캄한 복도를 더듬어 걸었습니다. 그때였습니다. 발끝이 러그 모서리에 걸리며 몸이 앞으로 휘청했습니다. 손이 벽을 더듬어 가까스로 지탱했습니다. 심장이 밤의 적막보다 더 크게 뛰었습니다. 그 순간 지난주 뉴스에서 들었던 사연이 떠올랐습니다. 밤길에 화장실을 가다 넘어져 손목을 다쳤다는 이야기. 나는 벽에 손을 올리고 한참 숨을 고른 뒤 조용히 물을 마셨습니다. 그 밤 이후 집 안에도 작은 위험이 숨어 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다음 날 우리는 카페에 모였습니다. 내가 밤 이야기를 꺼내자 친구 셋이 동시에 숨을 들이켰습니다. 영자는 화장실 매트가 자꾸 밀려 라고 했고, 수지는 복도 조명이 어두워서 폰 불빛으로 다녀 라고 했습니다. 준호는 계단 손잡이가 느슨해졌어 라며 쓴웃음을 지었습니다. 우리는 종이에 세 줄을 적었습니다. 바닥, 조명, 손잡이. 이 세 가지부터 바꾸자. 오늘 집에 가면 바로. 나는 종이를 접어 지갑에 넣었습니다. 그 종이는 일편의 약속 옆자리를 자연스럽게 차지했습니다. 하루 10분, 한 가지. 이번엔 넘어지지 않도록 지키는 10분입니다. 첫째, 바닥입니다. 러그 모서리를 만져보니 손끝에 걸리는 가장자리가 있었습니다. 양면 테이프를 붙여 모서리를 단단히 눌렀습니다. 욕실 문 앞 매트는 미끄럼 방지 패드가 달아 있었습니다. 욕실 바닥이 젖는 날이면 작은 물방울 하나가 넘어짐의 씨앗이 됩니다. 나는 매트를 교체하고 샤워 후에는 수건으로 물기를 한 번 더 닦아내기로 했습니다. 복도 한쪽을 가로지르던 전선도 정리했습니다. 길을 내는 일, 넘어지지 않기 위한 첫걸음이었습니다. 둘째, 조명입니다. 침대에서 화장실로 가는 동선에 작은 취침등을 하나씩 놓았습니다. 문턱 앞과 복도 모서리, 그리고 변기 옆. 빛은 강하지 않아도 괜찮았습니다. 밤의 눈은 작은 빛에도 안심합니다. 스위치까지 가기 전 발이 먼저 안부를 묻도록. 셋째, 손잡이입니다. 느슨해진 나사들을 조이고 필요하면 전문가와 상의해 보조 손잡이를 달기로 했습니다.
욕실에서 손이 젖어 미끄러울 때 잡을 곳이 하나라도 있으면 발걸음이 훨씬 차분해집니다. 우리는 약속했습니다. 임시방편이 아니라 안전하게 고정된 방법으로. 집안이 조금씩 달라지는 동안 내 몸도 10분을 시작했습니다. 넘어짐을 막는 첫 번째 근육은 균형 잡는 마음입니다. 의자와 벽 한 면이면 충분합니다. 한 발 끝 뒤꿈치 들기 각 30초. 벽을 짚고 서서 먼저 발끝을 들어 올렸다가 내리고 그 다음 뒤꿈치를 들어 올렸다가 내립니다. 작게 천천히. 숨은 멈추지 않습니다. 작게 천천히 호흡 유지지. 이 옆으로 체중 이동 1분. 양발을 어깨 너비로 벌리고 벽을 가볍게 짚습니다. 몸의 무게를 왼쪽 오른쪽으로 천천히 옮깁니다. 발바닥은 바닥에 꾹 붙이고 무릎은 살짝 굽힌 채 움직이세요. 불안하면 즉시 멈추고 더 작은 범위로 해봅니다. 3일열 서기 탄뎀 스탠스 1분. 한 발을 다른 발 앞에 일렬로 놓습니다. 어려우면 발끝과 발뒤꿈치 사이에 간격을 남겨도 됩니다. 시선은 정면, 벽을 살짝 짚고 5초 버티기 발 바꾸기. 5초 버티기 교대. 4 한 발 들고 3초 지지 허용 1분. 벽을 짚은 상태로 한 발을 아주 조금 들어 3초 머물렀다가 내립니다. 균형이 흐트러지면 즉시 내려놓습니다. 성공보다 안전이 먼저입니다. 5. 의자에서 앉았다 일어서기 12분. 의자 앞에 서서 엉덩이를 가볍게 터치했다가 다시 일어섭니다. 무릎이 안쪽으로 모이지 않도록 발끝과 무릎이 같은 방향을 보게 합니다. 깊이는 욕심내지 않습니다. 작은 성공을 반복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6. 발목 원 그리기 and 호흡 마무리 1분. 의자에 앉아 발목으로 작은 원을 그립니다. 코로 4초 들이마시고 4초 머물렀다가 6초에 내쉽니다. 오늘의 몸을 오늘의 호흡으로 마무리합니다. 호흡 4대 4대 6. 루틴 내내 현기증 통증이 느껴지면 즉시 중단하고 휴식 후에도 지속되면 전문가와 상의합니다. 오늘의 목표는 완벽이 아니라 안전한 반복입니다.
일주일쯤 지나 우리는 전화를 돌려가며 서로의 소식을 들었습니다. 영자는 취침등이 있으니 밤길이 덜 무서워 라고 했고, 수지는 러그 모서리를 붙였더니 걸릴 걱정이 사라졌어 라고 했습니다. 준호는 의자에서 일어섰다가 앉는 연습, 처음엔 힘들었는데 오늘은 덜 흔들려 라며 웃었습니다. 나는 말했습니다. 어젯밤에도 같은 길을 걸었습니다. 이번에는 발이 바닥을 먼저 천천히 확인했어요. 어둡게 비어 보이던 곳도 작은 취침등 덕분에 보였고 더 이상 휘청이지 않았습니다. 전화기 너머에서 셋의 숨이 가볍게 맞춰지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한 달 뒤 우리는 다시 만났습니다. 테이블 한가운데 작은 야간등 모형을 놓았습니다. 우리는 수치 대신 추세를 나눴습니다. 밤중 화장실 길이 덜 두려워졌어. 계단을 내려갈 때 손잡이를 더 일찍 잡게 됐어. 한 발 3초가 5초가 됐어. 아무도 기록을 자랑하지 않았지만 우리의 말은 조용한 안도로 연결되었습니다. 그날 우리는 또 한 장의 종이에 세 줄을 적었습니다. 바닥, 조명, 손잡이 점검 날짜를 적고 다음 교체 시기를 표시했습니다. 그리고 작은 별표를 하나 더 그렸습니다. 균형 10분. 우리는 웃으며 말했습니다. 넘어지지 않도록 오늘도 10분. 이 사연을 듣고 계신 당신의 집은 어떠신가요? 러그 모서리는 단단한가요? 밤길을 비춰줄 작은 불빛은 있나요? 손이 미끄러질 때 잡을 수 있는 무언가가 당신 곁에 있나요? 오늘의 10분을 집 안 순찰에 써보는 건 어떨까요? 바닥을 만져보고 조명을 켜보고 손잡이를 흔들어 보세요. 그 다음 벽을 짚고 균형 10분을 시작해 봅시다. 넘어질 뻔한 밤이 넘어지지 않은 이야기로 남도록. 이번 주에도 해내셨다면 댓글에 한 단어만 남겨주세요. 완료. 다음 방송의 첫머리에 여러분의 완료를 한 분 한 분 불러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서로의 이름을 기억하는 한 밤길은 조금 더 환해질 겁니다.